안녕하세요. 임용 면접의 이정표입니다. 2022학년 내년부터 경기도 모든 고등학교가 고교학점제 연구 선도학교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이번 임용 2차 시험에서 고교학점제가 출제될 확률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은 이정표에서 고교학점제와 관련된 핵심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정표 책이 있으신 분들은 교재 140에서 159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목차를 볼 텐데요. 고교학점제의 개념은 무엇이고 추진 배경, 운영의 중점, 수업과 평가 방법, 무엇보다도 중요한 교사의 역할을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고교학점제란 학생이 자신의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고교학점제는 왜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첫째는 경쟁에서 포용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기존의 교육과정은 상대적 서열화를 통해 경쟁을 유발하였습니다. 이제는 경쟁과 선발이 아닌 학생 개개인의 성장에 초점을 둔 교수학습과 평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성장에 초점을 둔 평가는 성취평가제로 집약됩니다. 성취평가제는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학생 주도적 학습 지원입니다. 교사가 중심이 되는 지식 전달이 아닌 학생 스스로 의미 있는 지식을 모으고 진로를 디자인해 나갈 수 있는 교육 체계를 설계한다는 것이죠. 배움과 삶이 연계되는 교육, 진로와의 연계를 강조하는 교육을 통해 개개인의 의미 있는 학습 경험에 초점을 둡니다. 셋째는 에듀테크 기반 미래형 교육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첨단 기술 환경에서의 대면 비대면 수업을 혼합하고 학교 안 밖 교육의 혼합 등 시공간적 경계를 넘어선 미래형 교수학습을 구현합니다. 학생들이 진로와 연계된 어떤 과목을 듣고 싶은데 학교에서 신청자가 적거나 수업 여건이 안 되어 개설되지 않을 수 있겠죠. 이럴 때는 온라인으로 개설된 과목을 들을 수도 있고 학교 밖에서 들을 수 있는 시공간의 경계가 없는 교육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학교 교육의 경계를 확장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학교는 중앙 집권적이고 표준화된 시스템에 의해 틀에 갇혀 움직였다면 이제는 학교가 주체가 되어 경계를 확장한다는 것인데요. 학생과 교사가 과목을 직접 설계하기도 하고 학교와 학교 간, 학교와 지역 간 연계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교교육의 공공성, 책무성 강화입니다. 기존 학년제 교육과정의 경우 성취 기준에 도달하지 않아도 시간만 지나면 졸업하는 방식이죠. 즉, 학생이 수업 시간에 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졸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학생의 학습 결손, 누적에 대한 책임을 공교육이 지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죠. 이제는 수업 및 평가 과정에서 학습자가 최소 학업 성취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고 도달하지 못하면 보충학습을 하는 등 공교육의 책무성을 강화한다는 것입니다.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요? 첫 번째, 학생의 과목 선택권을 보장할 수 있고, 두 번째, 학생 참여형 수업 활성화가 가능하며, 셋째, 학생 성장 중심의 평가가 가능합니다. 상대적 서열화가 아닌 최소 학업 성취 수준을 설정하여 개개인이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성취평가제로 운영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학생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과목 개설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진로 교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따라 배우기 때문이겠죠. 여섯 번째, 교사의 자율성, 전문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기존 중앙집권적 교육과정 시스템에 비해 교사가 과목을 개설하고 교육과정 전문성, 진로교육 전문성을 발휘하는 등 자율성과 전문성이 보장됩니다. 다음으로 고교학점제 운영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교육과정 편성 후 학생의 수요 및 학습 계획에 따라 수강 과목을 선택하고 개인별 시간표를 편성합니다. 대학교 교육과정 운영 방식과 비슷하죠. 참고로 고등학교 1학년은 공통과목 위주로 과목을 편성하고 선택 과목은 부분적으로 편성합니다. 2, 3학년은 자신의 진로에 따라 선택 과목 위주로 편성됩니다. 학생의 진로가 바뀔 수 있으므로 선택 과목 변경 기회를 제공하며 학교 내 교과로 학생의 요구를 모두 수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이나 다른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교육과정 클러스터를 운영합니다. 수업 및 평가는 학생 참여형 수업, 과정 중심, 성취평가제 등을 적용합니다. 이때 최소 학업 성취 수준에 도달하면 이수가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미이수 처리되며 이때는 보충 프로그램을 제공 후 학습 결손을 보충하여 성취 기준에 도달하면 학점 취득이 가능합니다. 운영의 중점은 첫째, 학생의 수요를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진로 학업 설계 지도인데요. 학생들이 스스로 진로와 연계된 학업 계획을 수립하고 책임 있게 이수할 수 있도록 교사가 옆에서 코칭을 해주어야 하며 교사들이 진로교육 역량, 교육과정 지도 역량 등을 길러야 합니다. 셋째는 최소 학업 성취 보장입니다. 주로 학업 성취율 40%를 최소 학업 성취 수준으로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이 예상되는 학생을 미리 선정하여 보충 프로그램을 실시하여 미이수를 예방하고 예방 노력에도 미도달 학생이 발생하면 보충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고교학점제와 기존 학년제 교육과정은 어떻게 다를까요? 고교학점제는 교육과정 편성에 있어 기존 학년제에 비해 학생의 과목 선택권이 충분히 보장되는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을 편성합니다. 수강 신청도 학생의 수요 조사를 반영하여 개설하고 개설된 과목 중 학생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합니다. 기존 학년제도 과목을 선택하긴 하지만 학교가 사전에 계획된 과정 내에서 학생이 한정적으로 선택한다는 점에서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실도 교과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고교학점제가 운영되면 선택 과목 위주로 운영되다 보니 선택 과목별로 반편성이 어려워 학생들이 수업 때마다 옮겨 다니는 교과 중심 운영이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수업 운영도 개인 시간표에 따라 수업이 진행되겠죠. 학생 평가도 상대적 서열화가 아닌 학생이 성취 기준에 도달한 수준을 기준으로 절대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타인과 비교하고 경쟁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학점 취득과 졸업도 기존 학년제에서는 성취 수준과 관계없이 진급하고 일정 기준 이상 출석을 하면 졸업할 수 있다면 고교학점제에서는 성취 수준에 도달해야 학점이 인정되며 일정 기준 이상 학점을 취득해야 졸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공교육의 책임을 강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교학점제에서 수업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첫째, 교과협의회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성취 수준에 도달하게 하기 위한 책임교육 실현을 위해 교과협의회에서 학생들의 요구를 고려해 개설 교과를 제시하고 교과 특성에 대한 소개, 강의 계획서, 평가 계획서, 기출문제, 수업 자료를 누적하여 인수인계합니다. 또 교재 내용과 성취 수준에 대한 꾸준한 협의 등의 다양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둘째, 학교의 여건, 학생의 수준, 과목의 특성을 고려한 과목별 최소 학업 성취 수준을 결정해야 합니다. 최소 학업 성취 수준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교과별 학생 진단 및 이해 과정이 필수적인데요. 이전 학기 학교 생활기록부, 학기 초 진단평가 시행, 학생 상담을 통한 학업 역량 확인 등 다양한 자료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교사 중심이 아닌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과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수업을 디자인해야 합니다. 질문, 참여, 배움이 있는 수업, 소외가 없는 수업을 구상하여 설계합니다. 넷째, 모든 학생의 성장을 돕는 수업을 설계해야 합니다. 학기 초 학생의 수준을 진단하고 성취 기준과 목표를 구성하여 수업을 진행하며 다양한 방식을 활용하여 수시로 학생의 학습 과정과 결과를 확인하고 이를 바탕으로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학생의 학습 촉진과 교수 방법을 개선합니다. 평가는 모든 과목의 성취평가제를 확대해야 합니다. 성취평가제는 누가 더 잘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무엇을 어느 정도 성취하였는지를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학생의 성취를 평가하고 적합한 추수 지도를 통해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합니다. 둘째, 성취율에 따른 과목 이수와 미이수 기준을 제시합니다. 학업 성취율 40% 미만이 되면 미이수가 됩니다. 그러나 고교학점제의 목적은 미이수 학생 탈락이 아닌 피드백이나 새로운 기회를 통해 성취 기준에 도달하게 하려는 데 있으므로 미이수 예상 학생을 선정하여 미리 보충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그럼에도 성취 수준에 미도달한 학생에 대해서는 별도의 과제나 보충 과정 등을 제공하여 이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셋째, 구체적인 피드백으로 성장 중심 평가를 실행합니다. 피드백은 학습자의 성장과 발달을 촉진한다는 측면에서 중요한 교육적 행위입니다. 교사는 목표 달성에 초점을 맞춘 구체적인 피드백 제공으로 학생의 성장을 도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사는 고교학점제 체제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첫째는 다과목 지도 역량입니다. 선택 과목이 많아지기 때문에 교사는 여러 과목을 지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과목 지도를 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기 위해 다양한 연수를 듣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통해 역량을 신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둘째, 진로 지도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고교학점제는 자신의 진로에 맞게 수업을 수강해 나가는 체제이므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초기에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로 전문성을 길러 학생에게 진로 선택의 길잡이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과정 이수 지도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교사는 학생이 자기 주도적 진로, 학업을 설계하고 학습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기존의 교육과정 이수 지도는 상담 혹은 희망대학 및 학과에 따른 관련 과목 안내에 그쳤다면 고교학점제 체제 내에서는 교육과정 문해력을 바탕으로 학생의 진로 및 학업 설계 컨설팅, 학업 계획서 작성 지원, 상담 및 코칭 역할 등 구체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많은 교사의 역할이 요구될 것입니다. 오늘은 고교학점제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년부터 많은 변화를 가져올 고교학점제, 출제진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면접뿐만 아니라 자기성장 속에서 집단 토의 등 다양한 영역에 출제될 수 있으니 꼭 철저히 공부하시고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